아, 진짜 참 저는요, 정말 이게 맞죠? 사과해야 됩니다, 국민의힘. 민주당한테요? 아니요. 대통령을 뽑아주고 국민의힘을 뽑아준 그 지지자들한테 사과해야죠. 윤상현 의원만 할 게 아니, 윤상현 의원은 이미 충분한 역할 했어요. 나머지 침묵하고 있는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지자들한테 사과해야 되는 겁니다. 무릎 꿇고 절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사과입니다. 우리 손으로 뽑은, 우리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시킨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지지자들께 사과드린다. 어쩜 참 우리 지지자들이 바라던 그 사과를 해주신 거예요. 지금 저 윤상현 의원이 개딸들한테 가서 죄송합니다, 이재명한테 가서 무릎 꿇고, 아니요. 여기 계시는 지지자들한테, 다른 사람 필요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을 뽑아준 그 48%의 국민들의 마음만 다시 돌려놓는다면 우리는 다음번 정권도 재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한때는 지지율 10%대까지 떨어졌지만 결국 그 광우뻥이라는 게 다 진실이 이제 팩트가 드러나면서 우리가 정권을 재창출한 것처럼 오늘 윤상현 의원의 이 사죄가 어떻게 보면 우리 우파의 결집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 체제 탄핵이요, 대한민국 미래 탄핵이요, 그리고 대한민국 후손들을 탄핵하는 것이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름 내자를 탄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난 8년 전 우리가 무기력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당하고 도대체 어떤 나라 어떤 세상을 보았습니까? 탄핵 이후에 들어선 문재인 정부 5년간 이 나라가, 이 세상이 어떻게 굴러갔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두 번 다시 그런 세상을 보고 싶으십니까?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 한마디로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 전부 다 황폐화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송두리째 무너뜨려버렸습니다.
정치는 한마디로 독자됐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위에 청와대 권구보가 있어서 모든 것을 일사천리로 마음대로 했습니다. 제가 있는 국회 현장에서도 각종 악법을 마음대로 통과시켰고 심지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전혀 듣도 보지도 못한 선거법을 일방으로 헌정사상 처음으로 통과시켰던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경제는 어땠습니까? 일자리 대통령을 자처했습니다만 양질의 일자리는 줄어들었습니다. 최저임금을 급속히 인상시켜갔습니다. 자영업자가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못 사는 사람들을 더 못 살게 만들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서울의 아파트 가격 얼마나 올랐습니까?
진짜 많이 오셨네요.
부동산 시장이 폭등했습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서울을 오히려 등지고 다 지방으로 내몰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가계부채 1800조, 그리고 국가채무 1000조, 한마디로 대한민국 빚 전성시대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
대한민국 외교, 안보 어땠습니까? 한국과 미국 관계, 한국과 일본 관계, 정말로 상상을 없은 최악의 관계로 만들었습니다. 한국과 중국 관계, 러시아 관계를 보면은 정말로 헌정사상 이렇게 비굴한 굴욕적인 외교를 한 적이 없습니다. 2017년 12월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했습니다. 10끼 11끼 듣는데 10끼 11끼를 대접받아야 되는데 딱 두세 끼만 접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에 가가지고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요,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라고 우리를 비하시켰습니다. 2019년 여름 러시아의 정찰기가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독도 항공을, 독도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7분이나 침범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항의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남북관계는 어땠습니까? 2018년 4월 27일 김정은과 만나서 판문점 선언이라고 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을 지낸 존 볼턴이 회고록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이 만나서 구두로 비핵화를 1, 2년 안으로 끝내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국민들한테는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완전히 물 건너가고 북한의 핵무장화 무려 80여 개의 핵무기를 가진 핵강성대국을 만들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 그런데도 국제사회에서 김정은의 수석대변인 양 대북제재 해제를 주장하고 다녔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김여정이 대북 전단을 금지해라 하니까 3시간 만에 문재인 정부 통일부가 대북전단 금지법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어민들이 탈출해서 우리나라에 귀환을 했습니다만 인신공양을 하듯이 북한 당국에다가 쫓아 인계를 해버린 정말로 반인권적, 반민주적, 반헌법적, 반국가적 세력, 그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여러분?
아, 진짜 호소력이 대단하시네요.
여러분, 한마디로 이 나라 가치 근간 정체성을 무너뜨렸습니다. 한마디로 헌정사상 최악의 정부, 바로 문재인 정부 5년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두 번 다시 이런 정부, 이런 세력이 집권하는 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세상을 보면 안 됩니까? 그렇죠, 여러분?
맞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 6월달부터 저희 국회가 22대 국회로 접어들었습니다.
보면 안 됩니까, <laughs> 여러분?
지난 6개월 동안 민주당 이재명과 그 세력들은 한마디로 광란에 질주를 했습니다. 입법 폭주했습니다. 예산안 폭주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탄핵 폭주했습니다. 정말로 브레이크 없는 열차같이 광란에 질주하면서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교란시켜왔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국회에서 있다 보면 너무나도 무기력합니다. 상임위원회 본회의 마음대로 각종 악법과 각종 파퓰리즘 법안을 마음대로 일방으로 통과시켜 한마디로 국회를 무법천지로 만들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예산안은 어떻습니까? 정부가 677조가 넘는 예산안을 의회에다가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아 상의도 없이 단독으로 4조 원 이상을 깎고 예산을 마음대로 통과시켜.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이게 의회입니까, 여러분?
국회의원 특활비 200억 가까이 다 살려놓습니다. 대통령실 특활비 1000억 삭감해서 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경찰 특활비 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검찰 특활비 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 특활비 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실 1년 특활비가 96억 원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 내년도
와, 인파발.
여기 어디야?
특활비 0원입니다, 여러분.
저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무도한 세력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세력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제부로 지난 6개월 동안 29번째 탄핵소추안 우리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정사상 처음으로 탄핵당했습니다. 대통령도 탄핵당, 국무총리도 탄핵당, 법무장관도 탄핵당, 감사원장도 탄핵당하고 방통위원장도 탄핵당, 중앙지검장도 탄핵당. 세상에 이렇게 탄핵 계엄 상태를 만든 장본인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들이 원하는 것은 국무위원 개개인의 탄핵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정의 탄핵, 대한민국 외교안보의 탄핵, 대한민국 민생의 탄핵인 것입니다.
여기 여보
한마디로 대한민국을 탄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세력에는 이들은 이성을 잃었습니다.
오늘 있잖아. 내가 운동 그
이들에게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도, 대한민국이라는 국민도, 대한민국의 경제도, 대한민국의 헌법도, 세계 사람들의 눈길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막 집회할 때 있지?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내가
이 사람들은 오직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 저 고지가 바로 위에 있다고 느끼고 이성을 잃었고 눈이 먼 장님들입니다, 여러분.
국민운동한 사람이 내가 응?
이들이 하는 저 독재 정치야말로 내란 정치요, 겁박 정치요, 테러 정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Victory! Victory!
맞습니다.
맞죠, 여러분?
VICTORY Victory!
이들이 결국 대한민국을 붕괴시키는 이 시도야말로 저들이야말로 암흑의 세력, 어둠의 세력, 그리고 내란 세력임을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Victory! ORCT 아니야. 뭔지 잃어버렸다. 아유.
맞죠, 여러분?
맞습니다. 예!
여러분, 이 어둠의 세력에게 집권의 기회를 준다면 정말로 문재인 정부 5년 동안보다도 훨씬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못한 훨씬 더 극악무도한 정부가 될 것입니다.
그만해. 지쳤어.
알고 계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을 완전히 송두리째 그 근간을 무너뜨려 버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이름 석자를 지우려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애국 세력들의 명맥과 씨를 말리는 사화를 일으킬지도 모릅니다.
저처럼 술배 때문에 고민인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